네, 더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이제 12월 10부터 그 임대사업자 제도가 새롭게 이제 강화가 돼요. 그래서 오늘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. 네, 오늘 국토부에서 보도자료를 내놔서 빠르게 알아볼게요. 왜냐면 이게 지금 너무 너무 이제 내용이 길어지면 잘 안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5분 이내로 짧게 한번 설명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보도자료를 지금 보시면 지금 이게 오늘 떴는데 12월 1일 보도해 달라고 했죠. 그래서 주요 내용은 지금 크게 네 가지입니다. 네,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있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등록 임대주택, 예, 임대사업자면 이제 등기부에다 이제 부기등기 해라. 이게 이제 골자구죠. 골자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임대 보증금 이제 반환을 제때 못해서 임차인에게 이제 피해를 입히면 세금 감면된 걸 모두 환수한답니다. 이게 어떻게 환수를 하냐면, 시군구 구청장이 직권으로 등록 말소를 해요. 그래서 등록 말소가 되면은 세금도 다시 토해내야 되거든요. 받은 걸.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미리미리 관리를 잘 해야 된다. 예. 관리 잘 해야. 미리미리 관리 잘 해야 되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임대료 증액 위반, 이런 걸 아마 많이 지금 하는 것 같아요. 예, 임대료 증액을 위반해서 원래는 5%죠. 5% 규정을 지켜야 되는데 이거를 위반해서 임대차 계약 보고 요청에 수차례 부응하거나 거짓 보고하는 거, 예, 이것도 <laughs> 등록 말소, 직권으로 등록 말소해서 세금 환수한다, 이런 규정이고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지금 이제 8월 18일부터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면 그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게 돼 있어요. 무조건. 근데 그 보증보험 가입할 때 지금 이제 감정평가서를 계속 가져오라 그랬거든요. 그럼 또 따로 감정평가를 받아가지고 제출을 해야 되는데, 이제 그렇게 안 하고 공시가격 또는 이제 기준시가, 예, 공시가격은 이제 공시알림이 사이트가 있죠. 공시알림이에서 보면 되고, 기준시가는 그 홈택스에서, 국세청 홈택스, 예, 홈택스에서 보면 됩니다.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사업자의 비용 부담을 경감할 수 있게 해주겠다. 이제 크게 요 네 가지 골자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이제 국토부 홈페이지 가시면 있으니까, 이거 말고도 뭐 그 세입자한테 그 채무 상태를 다 보고하게 이제 서면으로 보고하게 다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체납액이라든가 세금 체납된 거 아니면 뭐 선순위 뭐 융자, 선순위 융자 같은 거 있으면 이제 그런 거 다 이제 보고하게 돼 있어요. 그런 것도 보고하게 돼 있고, 뭐 임대사업자 뭐 지금 자진해서 등록 말소하면은 지금 다 받아줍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구청에 말씀하시면 이거 자진 등록 말소 지금 다 받아줘요. 그런데 앞으로 이제 구체화하겠다. 그래서 그런 내용도 담겨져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크게 이제 네 가지만 살펴봤는데 해당되시는 분들은 국토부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 보도자료 다운받으셔서 직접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부동산 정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